안녕하십니까. 채근담입니다. 덕은 모든 일의 바탕이다. 덕이란 사업의 바탕이니 기초가 튼튼하지 못한 집이 오래 간 적은 없었다. 자, 한문 원문입니다. 덕자 사업 지기 미유 기불고 이동 우견 구자. 자, 그럼 한문 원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자 사업 지기 미유 기불고 이 동우 견구자. 다시 한번 덕자 사업 지기 미유 기불고 이동 우견 구자. 자, 이게 무슨 뜻이라고 그랬습니까? 즉, 덕이란 사업의 바탕이니 기초가 튼튼하지 못한 집이 오래간 적은 없었다. 덕자 사업 지기 미유 기불고 이동 우견 구자. 다음은 예화입니다. 알렉산더 바세가 중요한 실험을 하기 위해 수년간 갖은 노력을 다 기울여 준비를 해왔다. 어느 날 그는 탁자 위에 여러 신기한 실험 도구들을 실험할 수 있도록 쌓아놓은 후에 집을 잠깐 비웠다. 그 사이에 어머니가 연구실을 지나가다가 그만 치마로 쌓아놓은 실험 도구를 건드려 모두 모든 도구들을 박살내고 말았다. 하하, 저런. 놀란 어머니는 이 사실을 며느리에게 고백하였다. 아내에게서 이 말을 전해들은 바셰는 잠시 정신을 잃은 듯이 잠자코 서 있다가 입을 열었다. 아, 잠깐 맑은 공기 좀 마시고 오리다. 바셰는 밖으로 나갔다가 오 분 후에 완전히 기분을 바꾸어 유쾌한 표정으로 다시 집으로 들어왔다. 그날 이후 자기 가족들에게는 결코 그 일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았다. 단지 페어맨 로저스에게 이렇게 고백했을 뿐이다. 나는 오 분 동안은 어머니를 사랑하지 못했지요. 다시 한문 원문 성독입니다. 덕자 사업 지기 미유 기불고 이동 우 견구자. 덕자 사업 지기 미유 기불고 이동 우견 구자. 구독 감사합니다.